아저씨들 가자.
안녕하세요, 아재몬입니다.
네. <laughs> 아재몬입니다. 네. 자, 간단하게 저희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연세 팔씨름 선수 백성열입니다.
와, 안녕하세요.
<laughs>
나뭇잎마을 집사 김도하입니다.
지금 이제 크레스티드게코.
맞습니다.
그래서 이하 크레로, 크레가 지금 가장 어느 때보다도 이제 인기가 많은데,
파충류 커뮤니티 카페 가입자 수 이제 26만 명 정도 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분양 플랫폼만 봐도 네, 네,
박람회를 한번 갔었거든요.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존에도 쭉 있던 박람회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성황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막 지나가다가 막 치여.
네. 그 정도로.
팔씨름 시합장보다 훨씬 많아. <laughs> 네.
지금 거의 행사장마다 1만 명에서 3만 명 정도.
진짜 미어 터지더라고요, 사람들이.
맞아요.
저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수익적인 부분도 큰 매력으로 끌렸어요.
네.
번식을 해서.
고가의 분양이 되기도 하죠.
그렇죠.
네.
예, 그래서 그게 이제 상당히 끌렸어요. 어?
동생 때문에 입문하시게 됐다고.
예, 예. 팔씨름을 하는데 모든 직업군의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.
네.
예. 근데 그 친구는 크레를 키우는 것도 좋아하지만은 이제 부업으로 또 해서 하고 있더라고요.
아, 요즘에 되게 많아요.
알아보니까 엄청 많아요, 진짜. 조그만 공간에서 내가 잘 하면은 수익으로 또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관심이 있어서 얼마만큼의 또 수익이 나는지도 저는 궁금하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얘랑 얘랑 붙이면 어떤 아이 나와? 이 정도 되는 애들은 분양할 때 어느 정도 가격으로 분양을 해야 될까요? 이런 질문도 많이 듣고.
괜찮은 애들로 이제 브리딩이 성공을 하면 상당히 고가에 또 분양이 되더라고요.
네. 그쵸, 예.
이런 부분도 분명히 그 어떤 정보들이 있을 거고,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정확한 어떤 그런 정보들이 있으면은 충분히 저는 도전해 볼 수 있을 거라고.
그 희소성이나 나오기 힘든 형질 뭐 이런 것 때문에 분양가가 천차만별인데.
그리고 꼭 그 고가의 개체가 아니더라도 확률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또 방법이 있더라고요.
맞습니다.
그게 그런 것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구독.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모르면 안 되겠더라고요.
네.
저희가 전부 다 직접 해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저도 동물을 너무 좋아하는데.
좋지만 이제 바쁜 우리 같은 아재들한테는 쉽지 않죠.
맞아요. 네. 크레 같은 경우는 주 3회만 밥을 먹고, 그리고 하루에 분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해주고, 사람이랑 비슷한 온도에서 사육 난이도가 되게 낮거든요.
통 하나 있으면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제 뭐 예전에 다른 파충류들을 이렇게 막 조명을 쏜다든지 여러 가지 좀 번거로운 부분들이 있었는데, 이 크레 자체의 매력도 있지만 키우기 쉽다.
네.
그게 가장 큰.
맞습니다. 그래서 키우다 보니까 너무 힐링이 되는 거예요.
아기 때부터 성체까지 또 변화가 있어요.
역변이라고 하죠.
맞아요. 예.
완전히 이제 바뀌어버리는.
아이를 데려와서 걔들이 다 자라서 또 누군가와 짝을 맺어주고 예쁜 아이가 태어나서 뭐 형질의 변화나 퀄리티 변화가 생길 때 이 만족도가 되게 저는 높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푹 빠져서 이 지경까지 지금 매장에 한 1200마리 정도 있는.
하시면서 여태까지 이 비용이 어느 정도?
진짜 많이 썼어요.
제가 얼핏 듣기로는 그렇죠.
그래서 집 한 채 값은 그때 2천에서 3천만 원짜리 애들도 있고, 네, 1,000만 원대 애들도 있고.
<laughs> 네. 차 한 대 값이라더니. <laughs>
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개체 퀄리티 업그레이드에 대한 breeder들의 내가 막 이 좋은 애들을 먼저 선정하겠다 이런, 네, 굉장히 많은,
내가 먼저, 내가 빨리 최고를 만들고 싶은 거야.
네, 열기 과열이 되면서 좀 분양가가 많이 높아졌고, 그때 막 7천만 원 1억 하던 아이들도 있을 정도로.
네. 그래서 지금 많이 낮아진 거죠.
그쵸, 예. 지금은 되게 뭐 입문하기 좋은 이제 안정적인 분양가로 많이 바뀌었죠.
저는 이제 좀 뒤늦게 이제 크레 쪽에 관심을 가지고 진입을 했는데 막상 좀 해보니까 모르면 시간적으로나 노력적으로나 이 비용적으로나 크게 좀 로스가 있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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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아이들을 반려로 키우는 분들도 계시지만 좀 상업적인 부분도 생각을 하는 건지에 따라서 라인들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. 근데 상업적 분양을 하고 싶대요.
기왕이면 <laughs> 돈도 벌면 좋죠.
네.
얘들 시기도 어려운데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네. 분명히 여러 가지의 그 방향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니까 저는 지금 이제 초보이긴 하지만 경매가 되게 활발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거기서 예뻐서 데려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조합도 안 맞고 건강하지 못한 개체를 분양받기도 했어요.
네. 네.
어쩔 수 없이 겪어가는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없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 입양을 저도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떨 때는 뭐 수컷으로 데려와서 암컷이 되는 경우도 있고,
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처음에 성별을 몰라요. 태어났을 때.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야 최소한 한두 달, 두세 달 이 정도 지나야지 성별을 알 수 있기 때문에
번식하는 것도 좀 기록에 많이 남길 거고 노하우 이런 거 공유해 드릴 테니까.
금액적인 부분을 많이 말씀을 나눴지만 크레라는 종 자체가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어떤 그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자체적으로 엄청 귀여워요.
맞아. 진짜 얘들이 뭐 목소리도 너무 귀엽고, 네.
짹짹 소리 나요. 새 소리 나더라고요. 네.
그리고 이제 하찮은 행동들 할 때도 너무 귀엽고.
이렇게 좀 밥 주거나 그렇게 애정으로 다뤄주면 제 손이 익숙해져가지고 교감이 되더라고요.
맞아요. 네. 뭔가 나한테 애교 부리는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죠.
예, 예.
집사들이.
아재몬이 간다.
여러분, 저희가 그 근육량이 많아가지고 여기 이제 크레 키우는 곳이 온도가 24에서 26도예요.
습도도 있어.
그래서 저희가 촬영 중에 땀을 좀 계속 닦더라도 <laughs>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원 사우나예요. 어차피 우리 아재몬이니까 그냥 아저씨들 땀 닦는 거.
네.